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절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인 누가복음 11장 1절부터 13절 말씀까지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 절씩 나누어 읽고 13절 같이 읽지요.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어리를 내게 구워달라. <clears throat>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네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같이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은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이제 주기도문이에요. 예, 마태복음하고는 좀 이제 문장이 좀 다르고 그렇지요. 그래도 큰 내용, 핵심 내용은 동일합니다. 먼저 기도할 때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라. 하나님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고 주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해라. 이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것이 뭘 말하냐면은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를 창조하신 그분을 위해서 사는 것이 맞는 것이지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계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너무나 지극하고 당연한 것인데요. 그러나 그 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또 구약에도 먼저 이웃 사랑을 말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 사랑하는 거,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사랑해라. 너의 생각, 너의 의지, 너의 언행, 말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하고 또 공동체로 모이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있는지 계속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또 우리 환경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하나님을 갖다가 내 환경에 맞추어서 내 환경 속에 하나님을 만들려고 하고 또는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면은 좋고 들어주지 않으면은 이제 외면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좀 우리가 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아는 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가슴으로 좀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교회 오래 다니다 보면은 들은 게 많아. 그래서 머릿속으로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 삶 가운데 내가 행동하고 하는 것하고는 하나님이 좀 다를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 생각 속에 있는 하나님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생각 속에 내가 들어가야 되는데 내 생각 속에 하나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말씀에 대해서 잘 말씀대로 살지 못하죠. 환경에 따라 살아가죠. 자기 뜻대로 살아갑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는 내 안에 그분이 얼마나 계신가, 그분의 말씀에 내가 얼마나 순종하고 있는지 우리는 다시금 봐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두 번째는 너의 양식을 위해, 이건 육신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육신의 삶을 결코 무시하는 분은 하나님 절대 아니에요. 순서에 따라서 먼저 하나님, 그리고 육신의 삶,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이건 똑같죠? 그러니까 용서라고 하는 건 내가 용서해야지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그렇게 나오죠. 하나님 우리에게 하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하라. 그런데 용서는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용서하는 거 보고 하나님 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산이 정확하신 분이죠. 거기서는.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라고 기도. 이게 이제 악에서 구원해달라고는 없죠. 시험에 들지 않게 또 우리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시험에 잘 들잖아요. 맞는 말 하는데도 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시험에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 많죠. 늘 말씀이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씀이었는데 어느 날 그 말씀이 나에게 경계가 되고 또 그런 받기가 좀 힘든 말이 나오면 우리는 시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 사랑하지 않나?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자기 스스로가 시험에 빠질 때가 많아요. 자기 혼자 추측하고 자기 혼자 생각하고 자기 혼자 결론 내리고 그리고 시험에 빠집니다. 이렇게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5절부터는 이런 거예요. 기도의 간절한 걸 얘기하는데 밤중에 친구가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한테 지금 밤에 손님이 하나 왔는데 떡 좀 빌려달라는 거예요. 예.
나한테 먹을 게 없다. 그 아내 대답합니다. 나를 괴롭게 하지 말아라. 문은 이미 문도 닫았고 또 지금 우리 애들과 함께 잘라고 침실에 있는데 내가 너한테 줄 수 없다. 그런데 그 친구된 우정으로 인해서는 일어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 그죠? 얼마나 지금 이 사람이 시급합니까? 갑자기 별안간에 친구가 왔는데 친구에게 대접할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그 밤에 꾸어러 왔겠는가요? 얼마나 친구를 접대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에 왔냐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간청함을 인해서 내가 들어줄 것이다. 그 간절함 때문에. 마찬가지로 너희가 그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구하면 너에게 줄 것이고 찾으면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면 너에게 줄 것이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고 찾는 이마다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사람, 아버지가 된 자로서 아들이 생선 달라고 할 때 밉다고 해서 뱀 주는 아버지는 없다는 거예요. 주지 않을 수는 있죠. <clears throat> 생선 달라니까 주세요. 그러면 안 돼. 너 미워서. 뭐 주지 않을 수 있지만 거기다가 애따 생선이라면서 뱀을 씌워주는 아버지는 없다. 알 달라고 하는데 전갈 주는 아버지가 어딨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악하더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나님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마태복음이 뭐라 그러죠? 마태복음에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누가는 뭐라고 얘기하죠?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아멘.
이걸 보면은 기도의 가장 좋은 선물은 성령입니다.
아멘.
뭐라고요? 네, 성령이에요.
성령.
그러니까 이 누가가 여기서 아주 참 우리가 좋은, 마태복음에 좋은 것이라고 하면 대부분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이상으로 더 좋은 거, 뭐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것, 어떤 이런 걸 생각을 하죠. 우리 육신을 입고 있으니까. 그런데 누가는 여기서 성령이라고 얘기를 해요. 와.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좋은 응답은 성령 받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뭐 성령만 주고 다른 거 안 주지도 않아요. 다 주실 거예요. 주시는데 성령을 주면 어떻게 되느냐? 성령을 받게 되면 내가 육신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또 더디 온다 해도 나는 능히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그럼요. 성령께서 내 가운데 계셔서 때를 따라서 돕는 은혜를 주시는데, 내가 원하는 거 빨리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한탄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우리 기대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기대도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가 빨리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기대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기도하면서 기대 안 하는 거는 뭔가요, 이게? 분명히 이분은 해주세요, 낫게 해주세요 하는데 별로 기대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유사 많이, 이제 옛날에 신유 집회 많이 했는데, 그 신유 집회 할 때 그 병 낫는 조건이 정확한 조건이 두 가지가 있어요. 딱 두 가지면 됩니다. 이게 안수하는 사람에게 있는 믿음. 내가 안수하지만 주께서 역사하실 거라고 하는, 낫게 하실 거라고 하는 믿음. 그리고 받는 사람의 믿음이 더 중요해요. 날 낫게 하실 거라고 하는 믿음. 근데 기도는 하면서도 기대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그럴 거예요. 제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별로 기대하지 않는구나. 이분은 하면서도 속으로는 아니구나. 뭐냐고 이제 뭐라고 그러지 이게? 진정성 면에서 좀 부족하구나. 너가 덜 급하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그 성령께서 역사, 성령을 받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기대도 하게 합니다. 비록 이루어지지 않지만, 내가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지만 내가 실망하지 않고 계속 기대를 하게 하세요. 그래서 그 엘리야가 기도할 때 원에 그 작은 구름 하나가 떴을 때, 그거 가지고 이제 비 올 거라고 예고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사인 하나만 나와도 기대하고 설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거다. 내 기도에 응답하실 거다. 그러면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착한, 뭐라고 그러지? 이게 선한 신앙이고 믿음의 신앙이죠. 작은 것 하나라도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거기에 기대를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 이게 우리의 신앙이에요. 오늘날 그 얘기 많이 해요. 화석화된 신앙을 얘기를 해요. 많은 사람들이. 이게 뭐냐면 교회 오래 다니면서 신앙생활 오래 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이런 어려움이 이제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 알아. 다 아니까 본질적인 어떤 믿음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감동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첫사랑을 잃어버렸다고도 하는데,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그냥 입으로는 기도하는데 속으로는 기대하지 않고, 근데 그런 것들이 많아요. 때 되면 주께서 주시겠지 뭐. 이런 거죠. 그러면 그 때를 맞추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데 생활이나 어떤 걸 보면은 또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 그냥 입술로만 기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는 그 순전한 신앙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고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기대, 간절함 이런 것들을 우리는 회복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구할 때마다 하나님 모두 받아낼 것이고 찾을 때마다 찾아낼 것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히 좋은 것 주신 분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예, 정말 믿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성령도 주시고 성령 안에서 우리의 필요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실 거예요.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계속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또 오늘 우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됩니다. 배우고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는지 잘 배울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힘 받으시도록 우리 항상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가 먼저 되게 하시고, 또 아버지 일용할 양식 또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간절하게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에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믿음을 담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은 우리가 습관적이나 또 형식적으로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틀에 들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주시옵시고 순전하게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또 기도하는 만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또 변화가 되는 그런 저희들, 믿음 위에 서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아버지 좋은 것을 주시는 성령을 비롯해서 좋은 걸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 기도하는 징검다리 교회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네, 우리 또 이제.